안녕하세요. 이노쌤과 함께하는 10분 경영. 이번 시간에는 생산 운영관리와 마케팅에 대한 전체적인 구조적인 측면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사실 생산 운영관리와 마케팅은 기본적인 골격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떠한 이유 때문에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리냐면, 일반적으로 경영 전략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경영 전략은 가장 상위에 기업 전략, 그 밑에 사업 전략, 그 밑에 기능 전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생산 운영관리나 마케팅은 그 기능 전략 아래쪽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생산 운영관리에 대한 전체적인 구조부터 먼저 잡아보면, 역시나 기능 전략 그 아래라고 이야기했으니까 기능 전략으로서의 생산 운영관리가 가장 상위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그걸 우리는 생산 전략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그럼 이제 전략적인 측면, 기능 전략으로서의 생산 운영관리가 이야기가 되었으니까 이 전략을 구체화시키기 위한 하위 개념이 있는데, 생산 운영관리는 그 하위 개념이 딱 하나예요. 그리고 그게 바로 뭐냐면 생산 시스템이라는 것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생산 시스템과 관련된 이야기가 일반적으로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어떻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냐면, 일단 생산 시스템을 가져야 되니까 그 생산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먼저 들어오죠. 그리고 이렇게 생산 시스템을 가지게 되면 그 생산 시스템을 운영하는 것, 그 다음에 통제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추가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생산 운영 관리는 생산 전략, 생산 시스템의 설계, 생산 시스템의 운영 및 통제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거든요. 그럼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어떠한 내용들이 언급이 돼야 되냐라는 건데, 역시나 생산 전략이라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 당연히 이 생산 전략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 목적이라는 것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걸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할 거냐면 경쟁 우선순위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언급만 해드리면 이 경쟁 우선순위라는 것 안에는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네 가지가 원가, 품질, 시간, 유연성이라고 하는 네 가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한 관점에서 이제 경쟁 우선순위에 대해서 살펴보시게 돼요. 그리고 경쟁 우선순위에 대한 이야기가 끝나고 나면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형태의 경쟁 우선순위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어떠한 경쟁 우선순위가 채택되냐에 따라서 생산 전략의 형태는 달라지겠죠. 그리고 그렇게 경쟁 우선순위에 따라서 달라지는 생산 전략의 형태를 우리는 뭐라고 이름 붙여주냐면 흐름 전략이라고 이름을 붙여주게 되죠. 그리고 그 흐름 전략은 기본적으로 원가라는 경쟁 우선순위와 관련되어 있는 라인 흐름 전략과 유연 흐름 전략과 유연성이라는 경쟁 우선순위와 관련돼 있는 유연 흐름 전략이라고 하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고요. 이걸 절충해 놓은 중간 흐름 전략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생산 전략이라는 관점에서는 경쟁 우선순위와 흐름 전략에 대한 내용들이 기본적인 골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략 형성되었으니까 생산 시스템 설계하게 되는데 그 생산 시스템을 설계할 때 필요한 몇 가지 의사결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의사결정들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냐면 어떤 걸 만드는 생산 시스템을 만들지, 당연히 뭘 만들까요? 제품을 만들겠죠. 그래서 제품 개발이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산 시스템을 설계할 때 어떤 형태의 관점을 가지고 있냐면 큰 그림을 그리고 세부적인 그림을 그린다는 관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큰 그림을 그리는 것과 관련된 측면을 공정 설계라고 하는 거고, 그 밑에 이제 공정이 설계되고 나면 그 공정 안에 인적 자원들이나 기계장치들의 위치를 잡아줄 거거든요. 그리고 그걸 우리는 배치 설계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공정 설계와 배치 설계와 관련된 의사 결정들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추가적으로 생산 시스템을 설계할 때 얼마나 크게 설계할지, 생산 시스템의 규모와 관련돼 있는 생산 능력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생산 시스템의 위치와 관련되어 있는 입지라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생산 시스템의 설계와 관련된 의사결정에는 제품 개발, 공정 설계와 배치 설계, 생산 능력과 입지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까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생산 시스템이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생산 시스템이 완성됐으니까 이제 그 생산 시스템을 운영하고 통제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 먼저 생산 시스템을 운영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공장을 가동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그 공장에서 생산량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공장을 가동하기 전에 일단 뭐부터 결정해 줘야 되냐면 그 공장을 가동하기 위한 계획부터 세워야 되겠죠. 그리고 그걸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생산 계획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근데 물론 이 생산 계획 안에는 여러 가지 생산 계획이 있겠지만 가장 기본적으로는 생산량을 미리 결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생산량을 미리 결정할 때 아무렇게나 생산량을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생산량을 결정하기 위한 기준이 있을 거고요. 그 기준이 바로 뭐가 되냐면 팔릴 만큼 수요라는 것이 되죠. 그래서 생산계획을 이야기하기 전에 그 수요를 예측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먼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생산계획이라는 것을 수립하게 돼요. 그러면 생산계획을 수립한 것까지 이야기가 되면 이제 생산 시스템을 가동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그럼 이제 생산 시스템을 가동하면 되는데 그걸 가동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생기는 거죠. 그랬을 때 어떤 문제들이 생기냐면 자꾸 뭔가 쌓여요. 뭐가 쌓이는 걸까요? 재고라는 것이 쌓입니다. 그러면 그 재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내버려 둘까요? 아니면 없앨까요? 아니면 또 다른 의사 결정을 할까요? 네, 그런 문제들을 좀 다루어야 하는 거고, 그런 문제들을 다루기 위해서 재고 관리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가 되죠. 그 다음에 역시나 생산 시스템을 가동하다 보면 자꾸 팔지 못하는 것들이 생겨요. 뭐가 발생한 걸까요? 불량이라는 것이 발생을 한 겁니다. 그러면 그 불량 역시 어떻게 할까요? 내버려 둘까요? 그냥 줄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의사결정을 할까요? 역시나 이런 문제들을 좀 다루어야 되는데, 그런 문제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 품질 경영이라는 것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생산 시스템의 운영 및 통제라는 관점에서 품질 경영이라는 주제도 다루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생산 운영 관리를 이야기할 때 가장 기본적인 생산 시스템이 바로 뭐냐면 헨리 포드라는 사람이 주장하고 있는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라는 것이 돼요. 그런데 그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은 치명적인 결함 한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결함이 바로 뭐냐면 한 공정에 문제가 생겼을 때 후속 공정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헨리 포드는 그 문제점들을 완화시킬 목적으로 1차적으로 단순화, 표준화, 전문화라고 이야기하는 3S의 개념을 주장하고는 있죠. 그리고 이제 그 상태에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계속 운영이 되다가 한 번 더 수정 보완되는 절차를 겪어요. 그리고 그게 바로 뭐냐면 적시 생산 시스템, 우리가 일반적으로 JIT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정리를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JIT, 적시 생산 시스템이라는 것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JIT라는 것이 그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의 단점을 수정 보완한다는 측면뿐만 아니고요. 또 어떠한 일을 만들어 주냐면 생산 운영관리 쪽에 전체 최적화, 시스템 접근법이 들어오게 돼요. 그리고 그걸 계기로 좀 더 확장된 개념들이 만들어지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공급사슬 관리, Supply Chain Management의 약자를 따서 SCM이라고 이야기하는 개념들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그러한 관점에서 생산 시스템의 운영 및 통제라는 관점에서 수요 예측과 생산 계획, 재고 관리, 품질 경영, 적시 생산 시스템, 공급사슬 관리와 관련된 주제들을 살펴보시게 되는 거고, 요 정도가 이제 생산 운영 관리에서 이야기하는 기본적인 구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그렇다면 이제 마케팅은 어떠한 구조를 가지고 있냐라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산 운영 관리와 구조는 똑같아요. 기능 전략도 그 밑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마케팅은 기능 전략으로서 어떠한 것들을 보시게 되냐면 마케팅 전략이라는 것을 보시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마케팅 전략이 형성되고 나면 역시나 그 마케팅 전략을 구체화시키기 위한 수단들을 보시게 되는데, 그 아까 생산 운영 관리는 그 수단이 생산 시스템 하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런데 마케팅은 그 수단이 여러 개예요. 그래서 우린 그걸 뭐라고 이름 붙여주냐면 마케팅 믹스라고 이름을 붙여주게 되죠. 그래서 마케팅은 기본적으로 마케팅 전략과 마케팅 믹스라고 하는 두 가지의 골격을 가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생산 운영 관리와 마케팅을 비교하는 관점으로 보게 되면 그 어느 쪽이 상대적으로 기업의 경계 쪽에 더 붙어 있을까요? 생산 운영 관리보다는 마케팅이 기업의 경계 쪽에 더 근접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 환경과의 관계와 관련된 측면들을 좀 더 보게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외부 환경을 분석하는 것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생산 운영 관리보다는 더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케팅 전략 전에 그 외부 환경을 분석하는 것과 관련돼 있는 마케팅 기회 분석과 관련된 내용들이 정리가 되고요. 그래서 마케팅은 기본적으로 마케팅 기회 분석, 마케팅 전략, 마케팅 믹스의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어떠한 주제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잠깐 살펴보시면 그 마케팅 기회 분석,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환경 분석과 관련된 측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역시나 기업이 환경을 분석하기 위해서는 그 환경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수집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정보를 수집하는 것과 관련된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그걸 우리는 마케팅 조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케팅 관점에서 환경을 분석한다고 했을 때 가장 대표적인 분석 대상 누가 될까요? 소비자가 되겠죠. 그러면 그 소비자를 분석하는 것과 관련된 것들 정리를 좀 하셔야 될 듯 하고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할 목적으로 소비자 행동 분석이라는 것에 대한 것들을 살펴보시게 돼요. 그래서 마케팅 기회 분석은 마케팅 조사와 소비자 행동 분석이라고 하는 두 가지가 가장 핵심적인 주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케팅 전략 쪽으로 가시게 되면 이제 그 마케팅 전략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냐라는 건데, 정말 마케팅 전략은 너무나 많아요. 너무 많은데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전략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뭐냐면 시장 세분화, 목표시장 선정, 포지셔닝으로 구성되어 있는 STP 전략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여러 가지 마케팅 전략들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것들을 살펴보시는 것이 마케팅 전략의 기본적인 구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이렇게 정리하시면 마케팅 전략에 대한 이야기들까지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이제 이렇게 마케팅 전략이 형성되고 나면 이 마케팅 전략을 구체화시키기 위한 수단들에 대해서 보시면 되는데, 그 수단이 크게 네 가지. 그리고 그 네 가지가 각각 뭐가 되냐면 제일 첫 번째 제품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격, 유통, 촉진이라고 이야기하는 네 가지. 그리고 제품이 프로덕트, 가격이 프라이스, 유통이 place, 촉진이 프로모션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 우린 일반적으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4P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케팅 믹스라는 관점에서 제품, 가격, 유통, 촉진이라는 것을 살펴보시게 되는 거고, 요게 마케팅에 대한 전체적인 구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요 정도가 생산 운영 관리와 마케팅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 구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